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십오 분. 열 번째 시즌의 두 번째 강의, 나를 괴롭히는 우리안의 또 다른 나입니다. 아, 요즘 달리고 있습니다. 뭐 컨디션 좋을 때, 어, 또 이렇게 녹화를 하고, 또 안 좋으면은 또 쉬고. <laughs> 자주, 이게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아요. 아, 저 인간이 요새는 컨디션이 또 좋구나. 봄 되니까 저 목 좋아졌네 이러면서, 어, 저러다가 또 갑자기 또 뭐 한두 달 쉬지 뭐 이런 생각들. 아이, 그렇게 알고 계세요. 어, 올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네 개 부문 수상을 한 영화 버드맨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감독은 이제 알레한드로 곤잘레스 이냐리투. 아이고, 발음도 어렵죠. 어, 작품상, 감독상, 촬영상, 각본상을 수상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미 이십일 그램이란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예, 이 감독이 만든 영화였는데 그 감독의 영화 참 좋았어요. 그래서 예전에 강의에서 이 이십일 그램에 대한 어, 언급을 했었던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화 참 잘 만드네. 어떤 인간이 가진 고통이라든지 절망, 각자 가진 어떤 사연들, 또 불가피한 선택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꿰뚫어 보는 영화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은 아카데미상을 타고 마네요. 음. 어, 이 영화의 주인공인 이게 톰슨 리건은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블록버스터 영화였던 버드맨이란 영화로 인해서 단번에 아주 수천억 원을 벌어들였던 그런 스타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육십 줄에 접어들게 되었죠. 그를 이제 알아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전에 날렵한 몸매는 다 없어지고 이제 머리도 다 벗어졌죠. 그래서 가발을 써야 됩니다. 아, 퇴물 소리를 듣는 그는 이제 영화판이 아니라 브로드웨이에서 재기를 도모합니다. 아, 그는 이 연극에서 성공을 해서 다시 옛날의 영광을 재현하고자 하는 바람에 극도의 이제 긴장감에 시달리고 있죠. 아, 주변에는 그런데 온통 걸림돌 뿐입니다. 시원치 않은 상대 배우, 자금 때문에 톰슨을 압박하는 제작자, 또 오만방자하게 구는 새로운 주연 배우, 또 존재 자체로 부담을 주는, 어, 마약을 하는 또 딸이 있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이게 성공 강박증, 또 왕년의 추억이 그를 잔인하게 목을 조르고 있죠. 이 영화를 아주 더 재밌게 볼 수 있었던 건 말이에요. 리건 톰슨 역을 맡은 마이클 키튼입니다. 이 마이클 키튼 아시죠? 배트맨에서 그 주인공을 맡았던 사람 아닙니까?
어, 실제로 이제 그는 그 마이클 키튼 자체가 한물간 배우가 되었죠. 아, 영화에서 보니까 많이 늙었더라고요. 영화 속에 똑같은 입장의 배역을 하고 있는 거죠. 어느 누구도 그 세월 앞에서 무상함을 느끼지 않을 수 없죠. 그 자신이 같은 처지에 놓여 있어서 연기는 더욱 실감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제 이 영화 속에서 말이에요. 그를 힘들게 하는 것은 분열된 자아의 목소리입니다. 영화 속에서 끊임없이 톰슨에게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 목소리는 하, 이 연극 그 무대의 그 허름한 분장실이 더럽고, 응? 오줌 냄새가 난다고 불평을 해댑니다. 그리고 네가 이, 이런 데 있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또한 지금 블록버스터 영화에서 명성을 날리고 있는 배우들을 욕을 하죠. 특히 아이언맨으로 돈을 벌고 있는 로버트 다니, 다우니 주니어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거 음, 대사 보고 웃었는데 깡통 수트를 입고 우스꽝스러운 연기를 하고도 큰 돈을 벌고 있는데 너는 뭘 하냐고 합니다. 그는 그 목소리 계속 불평을 하기도 하고 톰슨에게 너는 과거의 버드맨이라고 이런 대접을 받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또 너는 다시 버드맨이 될 수 있다고 또 계속 아, 주절주절 대고 있습니다. 아, 또 다시 성공해야 되고 재기를 노려야 된다는 얘기도 하죠. 아, 여기서 톰슨 리건에게 들리는 목소리는 바로 그가 가졌던 과거의 페르소나. 아, 불교에서는 이제 유신견이라고 하죠. 내가 누군데 하는 생각들입니다. 우리가 이제 빈몸으로 세상에서 태어난 후 또 세상에서 갖는 여러 가지 타이틀을 우리는 페르소나 또는 유신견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하지만 그걸 자신과 동일시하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발생하죠. 그래서 페르소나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갈아입는 옷과 같은 것이죠. 계절에 따라서 옷을 갈아입는 것처럼 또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기저귀를 태어나자마자 기저귀를 차고 또 유아복을 입었다가 학교에 들어가서는 교복을 입고 젊을 때는 멋을 내고 싶어서 이제 개성 있는 옷을 입었다가 나이가 들어서 다시 또 기저귀를 차고 병상에 눕게 됩니다. 이처럼 일시적으로 우리가 걸쳤다 벗어버리는 것을 우리, 우리는 그것이 영원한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죠. 내가 예전에 명문대를 나왔는데 회사에서 이런 대접을 받는다는 게 말이 되나. 또 나같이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이 대기업에서 받아주지 않는 것 때문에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또 예전에 내가 고위공무원이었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이렇게 은퇴하고도 존경하지 않는 것에 화가 나죠. 또 예전에 내가 잘 나가던 회사 임원이었는데 이제 와서 회사에서 나를 자르겠다고 하니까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내가 일 년에 수백억 원의 매출을 일으키는 중소기업의 사장인데 식당 직원이 나를 알아보지 못하고 서비스가 엉망인 것도 화가 납니다. 내가 이 회사의 사장의 딸이고 게다가 지금 중역으로 일하고 있는데 직원들이 내게 신경을 쓰지 않는 것에 대해서 도저히 또 참을 수가 없습니다. 또 내가 과거에 수조 원의 매출을 올렸던 회사의 사장이었는데 회사가 기울었다고 해서 어, 권력층이 나를 홀대하는 것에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자, 컨닝 페이퍼 한 장 떼겠습니다. 아, 이거를 왜 내가 몰랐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이 편집이 <laughs> 너무나 시간이 단축됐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모습을 안 보이려고 노력을 했는데 전 페르소나를 하나 벗었죠. 어, 저는 이것을 밑장 빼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 도박판에서 밑장 빼기라면은 손가락이 잘리죠. 하지만 여기서는 <laughs> 괜찮습니다. 아, 내가 맨손으로 수백억 원의 돈을 벌은 증권 전문가인데, 아니 하찮은 경찰 나부랭이들이 내가 운전, 음주운전을 했다고 나를 함부로 대하는 것이 또 참을 수가 없죠. 이런 사연들이 바로 우리가 가진 페르소나 또는 유신견이 우리를 얼마나 그 틀에 가둬버리고 인생을 힘들게 하는가 알 수 있는 대목들입니다. 내가 가진 재산, 내가 가진 학력, 높은 지위, 권력, 명성, 어떤 것도 우리는 세상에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진 않죠. 에이, 우리가 알다시피 빈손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날 뿐입니다. 그리고 죽을 때도 누구나 알 수 있듯이 그저 빈손으로 이 세상을 떠날 뿐입니다. 그리고 이런 권력이나 명성, 명예 이런 것들은 내 인생을 그냥 스-, 그저 스쳐 지나가는 것들에 불과하죠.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자기 자신과 동일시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페르소나가 주는 것들로 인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 고통을 받는 겁니다. 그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입고 벗어버리는 옷들에 우리가 집착을 하는 거죠. 예전에 입었던 비싸고 화려한 옷을 떠올리고는 지금 입고 있는 남루한 옷을 보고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또 지금 내가 수백만 원짜리, 응? 아르마니 양복을 알아보지 않는 사람들이 아우 저렇게 수준이 낮아 하면서 또 그 사람들에 대해서 화가 나고 견딜 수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어, 하지만 그 옷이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니까 세상 사는 것이 힘이 드는 거죠. 버드맨에서 톰슨 리건도 화려했던 과거의 버드맨에서 잘 나갔던 때만을 그리워합니다. 그리고 그때로 돌아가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죠. 그는 버드맨으로 인해서 평생 자신이 버드맨이란 착각을 하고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잘 나가는 젊은 배우들을 보면 못마땅하고 자신의 처지가 더욱 처량하고 불쌍하다는 생각을 할 뿐입니다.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런 것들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들 뿐인데 우리는 과거의 영광과 승리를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고 현재를 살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왜 우리는 그런 것들이 그저 인생에서 왔다가 사라지는 것들이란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걸까요? 우리가 나이가 들고 예전의 젊음을 유지할 수가 없고 얼굴은 주름살로 가득하고 이제 배는 나오고 힘은 점점 없어집니다. 이처럼 세월은 야속하게도 우리에게 모두, 우리에게서 모든 것을 앗아가 버리죠. 그처럼 우리의 페르소나도 자꾸 자꾸 변하게 됩니다. 그런 일시적인 것들이 영원할 것이라는 것. 또 그것이 나라는 착각에 빠지면 톰슨 리건처럼 나이가 들어서도 지금의 삶을 받아들일 수가 없고 화가 나고 현실이 누추하다는 생각만 할 뿐이죠. 아, 버드맨은 버드맨이었을 뿐 지금은 그저 나이가 들은 노인이라는 사실을 그는 받아들일 수 없죠. 음, 그래서 그는 현실의 자와, 자아랑 과거에 내가 버드맨이었던 자아, 이 두 가지, 이게 두 개가 분리돼, 분열돼 버리죠. 왜냐하면 두 가지는 상존할 수가 없습니다. 현실을 받아들이면은 이 두 가지 자아가 서로 공존하게 될 텐데 그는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그 자아는 분열돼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분열된 자아는 여전히 너는 버드맨으로 살아야 돼. 그리고 너는 이런 대접을 받으면 안 돼. 그리고 너는 예전의 버드맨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계속 그에게 추궁을 해대고 잔소리를 해댑니다. 그래서 이런 어, 분열된 자아가 계속 그에게 성공을 강요하고 이 성공, 이 공연을 성공해야 된다고 생각하게 만들고 이미 돈이 떨어졌는데도 무리한 공연을 강행하게 만들게 되죠. 이 영화를 보면은요, 이 계속 톰슨 리건에게 계속 조잘조잘 말을 하는 것은 분열된 자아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하나로 또 우리가 심리적인 어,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우리 안의 험담꾼 또는 불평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분열된 자아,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항상 하루 종일 나를 괴롭히고 있는 험담꾼, 불평꾼입니다.
아, 우리 안에 존재하는 험담꾼은 내가 제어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절대 제어할 수 없죠. 끊임없이 조절되면서 나를 깎아내리고 험담하고 헐뜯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실수를 해도 하, 나는 왜 이렇게 멍청해, 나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라든지, 어, 우리가 작은 사건 사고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야, 나는 이게 사고뭉치야 라고 생각한다든지, 정말 잘 나가고 그동안 열심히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조그만 실수를 저지르고도 나는 무능력자라고 생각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내 안에 험담꾼, 불평꾼이죠. 이 영화를 보면은 계속 조잘조잘되는 그런 험담꾼과 불평꾼의 존재를 영화 속에서 확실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시면서 이 두 가지 의미를 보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런 게 누구에게나 존재하는 거구나. 그 험담꾼, 불평꾼은 어떻게 상대하라 그랬죠? 상대하지 말라 그랬죠. 그냥 걔가 떠드는 대로 내버려 두십시오. 아, 내 안에 험담꾼이 또 나를, 나에 대해서 얘기하는구나 정도. 그러면 걔는 재미없어서 물러갑니다. 아, 자, 우리가 이런 페르소나, 아무것도 아닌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타이틀에 우리가 몰입하게 되고 그것이 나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불필요하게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내가 대접받지 못하게 되면 속이 상하는 겁니다. 이것은 말이에요, 높은 지위나 좋은 학벌, 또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니죠. 어디 가서 내가 무시를 당했다는 생각들, 내가 이런 대접을 받는 것에 화가 났다는 경우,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제대로 평가해 주지 않을 때 바로 우리의 유신견이 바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자, 밑장 빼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유, 잘 안 떨어지네. 어, 그러면은, 아, 내가 그래도 뭐 남들에게 피해도 끼치지 않고 그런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내가 아니 무슨 뭐 평범하다고 해서 남이 나를 이렇게 어? 무시하고 그러나? 이런 생각들도 유신견이에요. 사실은 그냥 단순히 생각해 보십시오. 어, 그것은 상대방이 예의가 없고 버릇이 없는 놈입니다. 또 무례한 사람을 만난 것이죠. 그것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하지만 어때요? 우리는 나랑 연관시켜서 생각을 해요. 항상. 제가 예를 하나 들어 드릴게요. 어, 식료품 가게 갔습니다. 가서 내가 아, 이거 이백 원짜리 어, 아주 작은 거를 내가 샀다고 칩시다. 그랬더니 아, 그건 뭐, 그, 어, 주인이 그냥 툭 하고 그냥 이렇게 어, 던지듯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해요? 아, 이 사람이 내가 이백 원짜리 샀다고 이거 무시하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면서 내가 한 행동과 연관을 짓습니다. 이백 원짜리 물건을 산 내 자신으로 인해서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은 싸가지가 없는 주인일 뿐입니다. 그리고 무례한 사람일 뿐이고, 그 사람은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산 사람에게도 똑같이 그렇게 했, 행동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하지만 어때요? 우리는 나랑 연관시켜서 생각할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화가 나고 더 속이 상하고 그래서 싸움이 일어나는 겁니다. 음. 자, 우리가 가진 유신견이나 어떤 페르소나의 극단적인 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높은 지위에 있었다든지 많은 재산을 가진 기업가들이 자살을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물론 그들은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마주쳤을 때 그런 일을 벌이기도 하지만 그런 일을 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마지막 그 사람의 방아쇠를 당기는 것, 자살을 하게 만드는 마지막 방아쇠는 바로 페르, 페르소나예요. 그 유신견이죠. 뭐냐면 내가 누군데 내가 이런 검찰에서 이런 대접을 받다니, 내가 누구라고 하면 알만한 사람인데 내가 이런 전국민적으로 이런 망신을 당하다니, 내가 누군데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을, 손가락, 손가락질을 당하는 처지에 놓이게 되다니 하는 그런 것들이죠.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아무런 지위도 없고, 어? 그냥 평범하게 사는 사람이라면 같은 죄목으로 어, 그것을 조사를 받는다 그러면은 자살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뭐 잃을 것도 없고 그렇게 망신당할 일도 없고 그 사람은 페르소나도 없고 유신견도 없거든요. 하지만 내가 이런 명성이라든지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망을 받고 있다는 그런 생각들, 내가 이런 큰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을 내 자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때요? 어, 그것 때문에 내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하니까 자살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페르소나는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냥 가지고 있는 것에 불과해요. 그냥 그리고 또 유명 연예인들도 마찬가지죠. 어, 유명 연예인들 중에서 인기가 갑자기 떨어졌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차기 작품을 준비하면서 커다란 부담감에 휩싸였다든지 그러면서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어, 그것은 인기라는 페르소나를 가지고 있는 거죠. 내가 이 인기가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이 인기가 떨어져서 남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남들이 나를 알아봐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런 거죠. 그 인기라는 것과 나를 동일시해 버린 겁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서 얻은 것들 중에서 영원한 것은 없고, 그런 인기나 타이틀이야말로 타이틀도 또 영원한 것이 없듯이 다 사라져가는 거거든요. 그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원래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계급장을 다 떼, 떼버리고 예전에 입었던 옷 잊어버리고 지금 입은 남나, 남루한 옷에 만족한다면 우린 그런 극단적인 선택은 하지 않을 겁니다. 아, 화려하고 비싼 옷은 물론 남들이 알아보고 칭찬도 하고 좋다는 하는 소리, 좋다고 하는 소리도 듣습니다. 하지만 옷이란 것이 말이에요. 비싸면 비쌀수록 우리는 활동에 제약을 가지게 되고 생활하는데 정말 불편합니다. 음식이라도 조금 튀지 않을까, 또 구겨지지 않을까, 옷이 조금이라도 상하지 않을까, 세탁할 때 옷이 망가지면 어떡하지 하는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아, 옷이 나를 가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그 옷이 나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타이틀로 인해서 그 사람들은 그것에 엉-, 얽매이게 되고 그 옷에 갇혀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입고 있는 남루한 옷이 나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낫기도 하고요. 아니, 아무렇게나 입고 다녀도 되고 옷이 못에 걸려서 찢어져도 속상할 것도 없고 더러운 게 묻어도 그냥 세탁기에 넣고 돌리면 됩니다. 드라이 클리닝 같은 거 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러니까 화려한 옷, 좋은 옷에 그렇게 또 집착할 필요도 없죠. 모든 것에는 명암이 있게 마련입니다. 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들, 그저 옷은 입고 벗는다는 것을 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옷은 자신이 아니거든요. 감사합니다.